어, 오늘 근황은 어, 지금 미스트가 굉장히 많죠? 저렇게 미스트가 있고, 아까 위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제 그 에어를 위에다가 했는데, 어, 이 안에다가는 그 빨래망을 했어요. 빨래망을 넣어서 이제 조금 구멍이 왕창 큰 건 아니고 중간 정도 사이즈 같아요. 그래도 그 중에는 좀 큰 거고요. 빨래망을 하나에 다 넣는데 조금 작은 걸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예, 기존 스펀지는 아무래도 이제 잘 이제 물을 빨아들이지 못하잖아요. 그래서 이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여러 번 겹치면 이제 좀, 음, 미세하진 않지만 되죠, 대충. 그리고 이제 저 호스는 어, 이거, 이거 부품 있잖아요. 이거 부품이 남아서 하나를 더 설치해서 약 이렇게 길게 만들었어요. 길게 만들고, 음, 이렇게, 이렇게 엘보라고 하죠. 꺾여져 있는 거를 하나, 두 개, 저, 저 옆에까지 하나를 더 달고, 끝에다가, 어, 이 에어 나올 수 있는 거, 에어 나올 수 있는 그걸 연결하고 끝에 저렇게 해줬어요. 그 대가리죠. 어, 그 입구 대가리를 달아줘서 이렇게. 그 이거는 그냥 에어를 넣었더니 너무 애들이 놀라는 거예요. 그래서 에어 없이 그냥, 그냥, 어, 에어 없이 그 공기방울이 나오게 돼 있거든요. 그 물이 나가면서 그 잡아당기는 힘으로 산소를 밖에서 이제, 어, 공기 중에 산소를 갖고 와서 포집해서 불어주는 형태예요. 충분히 이렇게 에어가 되네요. 그래서 애들이 생각보다, 음, 숨을 쉬네요. 그 에어를 불어주는 것보다 오히려 이게 더 숨을 잘 쉬는 것 같아요. 에어 불어주는 게 더 좋겠지만 왠지는 몰라도 겁이 나서 그럴 수도 있고 아무튼 그러네요. 그래서 이렇게 안정적으로 했고, 기포기가 여기 있긴 있는데 지금 이제 기포를 안 하고 이걸로 한번 운영해 보려고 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거 고쳤잖아요. 약간 이제 수정모, 아, 이, 어, 어댑터가 과열 되긴 지금 하는데 과연 지금 잘 될지 모르겠어요. 제, 제대로 못 고쳤는지 여기에 좀 과, 뜨겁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좀 걱정이에요. 그래서 이제 제가 뭐 잘못한 건 아니고 납땜도 제대로 했고 다 잘했거든요. 잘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저항이 조금 이제 좀 작은 거라서 그렇지 않나 생각하고 있고, 안, 안 그래도 이제 이게 어댑터가 한번 쇼트를 먹은 거잖아요. 그래서 그럴 수도 있고, 그죠? 물에, 물이 들어가게 디자인돼 있어서 그래서 물이 드, 들어갔던 거잖아요. 그래서 이제 과부하가 발생해서 이 장치 내에 이제 어 문제가 원래 있게 된 거죠. 그래서 이제 제가 아무리 이 엘이디를 잘 고쳐도 안 되는 거죠. 그거는 이제 이걸 바꾸거나 하면 되겠죠. 그래서 이제 아무튼 이거 부품 사서 다시 교체하면 어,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교체한 것과 이제 이렇게 엘보를 이제 꺾었죠. 이 부속품 하나 더 있는 걸로 이렇게 만들었어요. 이거는 따로 판, 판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요거 관련해서 이제 협신이죠. 협신 수중 모터 쪽에 이제 문의하거나 그러면 이제 이거는 구할 수 있겠죠. 저희 나라 제품이니까 너무 좋아요. 외국 같은 경우에 이제 영어로 해야 되잖아요. 그쵸? 한국 지원해야 되는데 저희 나라 지원하니까. 그래서 근황 찍으려고 이렇게 오늘은 했네요. 생각보다 에어가 좀씩 나와요. 그 애들이 여기서 놀기도 하고. 그 제 생각인데 그 애들이 그 왜 다람쥐 쳇바퀴 같이 그런 거 있잖아요. 왜 노는 거, 어, 그런 형태인 것 같아요. 수류가 없어야지 좋은 애들도 있는데 약간 수류가 있는 것도, 그쵸? 구피한테는 수류가 안 좋아요. 근데 이제 이런 금붕어나 그 잉어 종류는 이제 약간 수류 있는 것도 상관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영상을 찍으니까 애들이 겁먹어서 저 구석에 있는데 아까만 해도 여기서 이제 그 물 수류 타고 놀고 있었거든요. 그 단점은 이제 또 이제 수류가 세면 저렇게 검은 이끼가 생겨요. 그 부디끼라고 하는데 저런 이끼가 생기긴 하는데 뭐, 뭐 미관상 상관없으면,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상관없으면 상관없어요. 부직기가 생긴다고 해서 뭐 죽, 죽거나 뭐 그런 건 아니거든요. 조금, 음, 저걸 다 뜯어먹었네. 어, 요거 뜯어먹었네요. 다른 거 그 식물이었는데 애들이 이렇게 어, 식물을 먹더라고요. 먹는 애들이 있어요. 아주 조전하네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이제 그 후기였어요. 그래서 어, 이것도 예쁘게 달고 뭐 지금 잘 빨아들여요. 저번 영상에 이제 이거 고쳤잖아요. 고쳐서 이제 잘 되고 어, 이상 없이 깨끗하니 지금 딱 봐도 그냥 육안을 봐도 굉장히 깨끗하죠. 어, 잘 됐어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